시간 좀 많이 걸립니다.
예.
아침부터 사람도 한 사람 없어가지고.
제가
뭐 위에도 성함도 없어요. 다 되면 전화 드릴게요.
아, 맡기고 갈까요?
맡기고 가시죠.
뭐 교체하는 거예요?
브레이크 마스터 실린더 교환하는 거예요.
아, 그래, 브레이크 오일이랑 같이요?
다 교환하는 거예요.
한 오전 내면 돼요?
아,
아, 최대한 한번 해볼게요.
아, 안전하게 해주세요, 그냥.
아, 예.
너무 급하게 하지 마시고요.
아, 그렇습니다.
예.
예.
뭐 때문에 그런 거예요?
페달이 쑥 내려갈 수 있도록.
아, 브레이크 밟으면, 아,
브레이크 페달이 쑥 내려갈 수 있다. 그래서 그거 관련해 가지고.
예, 그거는 그냥 뭐 다 교체를 하나 보죠.
예, 예, 예.
아.
관련,
그 생산된 연도에 해가지고 다.
그렇죠.
아니, 3월 달이던데? 3월 달.
예, 거기 딱 생산된 그 날짜가 있습니다.
아,
그것도 조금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
네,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예.
네.
예.
안전하게 수리해 주세요. 아니, 오빠는 나보다 한참 늦게 출발했는데, 그지? <laughs> 나 깜짝 놀랐어. 아까 아저씨가 어떻게 오셨어요? 했는데 훅 나타났잖아.
내가 신호 받고 있었는데 못 봤나?
아, 있었어?
그래.
아,
딱 니 뒤에 딱 섰었는데.
아, 여기 신호 받았을 때?
그래.
뒤에는 안 보지. 뒤에 뭔 차가 <laughs> 쫓아오는지. 딱 미행당하시 쉬는 스타일이네.
저 멀리서 보니까 딱 내 차 같대 보여.
아, 그래?
따라왔지.
오길 잘했네, 그지?
응.
아니면 여기 되게 오래 걸린다고 하네. 오전?
아, 1시간, 2시간 걸린다, 3시간.
지금 3시간?
점심시간까지 하겠네, 뭐.
오,
저 또 급하게 해달라면 저 사람들이 또 그란다 또.
빨리 할까봐?
적어도 생명에 걸려있는 그 브레이크인데.
아, 그래, 안전하게 해주세요. 그랬잖아.
브레이크가 밟았는데 훅 들어간다 생각해봐라. 그래, 천천하게.
좀 그런 현상이 있었나? 잘 모르겠던데.
뭐가 있었으니까 저렇게 리콜 조치하지 않겠나.
응.
뭐가 있으니까. 하필 또 우리 차야 또, 씨, 짜증나게.
그래, 3월 달에 생산된 차들만 그래.
에이씨.
딱 그, 하필 또 운 나쁘게 걸린 거지, 그지?
그러니까.
뽑기가 잘못된 거지.
지금 리콜만 지금 2대 해가지고 옆에는 어차피 뭐 차 운전하는데 상관은 없는데.
두 번째. 그래도 그래, 1년에 두 번이나.
아, 짜증나. 현대.
<laughs> 짜증나.
아무쪼록 잘 고쳐야지.
이거 오늘 하신 내역서입니다. 팰리세이드 차죠?
네.
이거 가져가시면 됩니다.
네.
네.
안녕하세요.
고맙습니다.
네.
네, 수고하세요.
네, 저
보자, 보자.
저게 본네트 안에 있는 거예요? 어디 있는지 볼 수 있어요? 요거예요?
이거 형태가 밑에 실린더가.
아,
그걸 갈았다고?
요 밑에랑? 아, 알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
안녕하세요.
감사합니다.
네.
한 2시간 정도 지나니까 다 수리됐다고 해서 이제 지금 차 저희 확인하고 가지고 갑니다. 그러니까 하얀 색깔 통하고 브레이크 오일하고 두 가지 다 교체했다고 하시더라고요. 아까 여쭤봤더니 이제 증상이 어떤 증상이었냐고 하면 뭐 이렇게 브레이크가 훅 어느 정도에서 멈춰야 되는데 그냥 훅 들어가는 그런 증상이 생기는 결함이었다고 하시더라고요. 브레이크가 조금 더 잘 밟히는 듯한 느낌이 있기도 하고 <clears throat> 리콜이라서 속상하기는
약 400m 앞 세요.
리콜 부분 때문에 좀 속상하기는 했는데 그래도 뭐 조금 더 안전하게 교체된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. <laughs>